샬롬, 사월 이십일 수요일 온라인 정오 기도 시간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통해서 현장과 가정과 또 교회가 살아나는 축복이 있길 기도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본문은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입니다. 함께 읽겠습니다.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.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. 아멘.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땅으로 내쫓긴 자. 성경은 계속적으로 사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이 사단은요, 하나님을 대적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말하고 있죠. 꾀었다는 말은 뭐죠? 속인다는 말입니다. 온 천하를 속였습니다. 뭐라고요? 하나님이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요, 사람들을, 하나님의 백성들을 속이고 있습니다. 그런데 더 중요한 건요, 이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 하며 또 그를 따르는 사자 귀신들을요, 누가 하나님이 그가 땅으로 쫓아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땅으로 내어 쫓았어요. 오늘 여러분들이 계시는 그곳에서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이요, 이 사단 곧 마귀를요, 그 졸개 귀신들을요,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또 여러분들의 산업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 또 지역에 여러분들 마음에서요 내쫓길 기도합니다. 그래야 여러분들에게는요, 부유함의 축복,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응답, 왕 같은 제사장의 응답을요 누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의 마음에서, 여러분들의 가정에서, 여러분들의 업의 현장에서 이 일이 일어나지 아니하고는요, 하나님이 주신 재창조의 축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 이 시간 지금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붙잡고 있고, 여러분들의 업의 현장과 가정과 또 여러분들이 있는 지역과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 동일한 귀신, 사단 마귀 귀신이 내쫓기는 이 축복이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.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